오늘 본문은 옹기를 깨뜨리는 상징적 행위를 통해서 온 우주와 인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앞장인 십팔 장에서는 토기장의 비유를 통한 교훈과 심판이 선언되었다면 십구 장에서는 옹기를 파괴함으로 이스라엘의 심판 예언이 소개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는 장소가 소개되는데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라고 말하죠. 그런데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백성의 어른들과 또 제사장의 어른들 몇 사람과 같이 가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백성의 어른은 이스라엘 장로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백성의 대표로 국가의 중대 사안들을 제시하며 또 의견을 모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제사장의 어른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제사장 계급 중에서 선임 제사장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치 종교계의 대표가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게 됩니다. 이 장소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를 이루는 예루살렘의 남쪽에 위치한 골짜기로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기드론 골짜기와 맞닿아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자녀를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우상 숭배가 행해졌던 것입니다. 그런 이곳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됩니다. 엄청난 재앙이 선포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그곳에서 자신과 자신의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그것을 채우고 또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짓고 자기들의 자녀를 제물로 삼아 인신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자녀와 이웃을 죽음에 처하게 한 죄를 하나님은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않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가 이제는 죽임의 골짜기로 바뀌게 되는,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불의 장소를 뜻하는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는 인신 제사를 드렸던 우상 숭배의 장소였습니다. 무고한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희생시켜 왔던 그런 곳이었죠. 그러나 이제 죽임의 골짜기로 바뀌는 것은 그 차원이 다른 것을 의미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행복과 안락 또 안전을 위해 자녀들을 인신제사로 죽게 했던 곳이었다면 이제는 평안과 안녕이 아닌 죽음과 파멸뿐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자신들이 당하게 될 심판의 재앙을 통해 어리석은 자신들을 확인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계획이 아니라 이제는 참혹한 죽음뿐이라고 말합니다. 적들의 칼에 쓰러질 것이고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에 의해 다시 한번 도륙당할 비참한 상황이 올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또한 조롱거리가 될 것이고 적들의 포위 공격으로 인한 곤경에 처할 것인데 그때 자신의 아들과 딸의 살을 먹게 될 것이고 친구의 살까지도 먹게 될 것이라는 끔찍한 예언이 선포됩니다. 이러한 끔찍한 심판의 예언은 모세에 의해서도 예언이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북이스라엘과 아람, 아람의 전쟁 시에 그리고 또 바벨론의 예루살렘 포위 공격 시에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제 이러한 예언적 심판 선언이 예레미야의 옹기를 깨뜨리는 행위에 의해서 더욱 선명하게 보여집니다. 장로들과 제사등, 제사장들 앞에서 옹기를 깨뜨림으로 한번 깨어진 옹기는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망시키신다는 심판의 선언은 이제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신 주권이 어떠한 것인지도 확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또 오래 참으심으로 기회를 반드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기회를 주는데도 알지 못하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도 알아야 합니다. 돌아오라고 신호를 주실 때 우리는 알아채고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가 행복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회개함으로 우리의 심령을 부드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뜻대로 잘 빚으실 수 있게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든다면 답이 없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